일 번 타자 허팝. 지금 허팝이 야구장 가고 있어요. 스크린 야구장, 실내 야구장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류현진 아세요? 류현진 하면 이 투수로 엄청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박찬호 아저씨 막 이런 분들. 근데 그런 분들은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공을 아주 그냥 손쉽게. 그래서 지금 스크린 야구장 가가지고 백 킬로미터부터 시작해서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야구공을 한번 받아치는 거를 한번 해볼 건데 허팝 타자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가지 변화구가 있고 최대 속도 백육십에 메이저리그에서 치는 거래. 오. 안전이 중요하니까 배트는 뭐하지? 이거 이거 할까? 어, 느낌 좋은데? 자, 가보자 가보자. 시속 백육십사까지 나온대. 오. 자, 지금 몇 킬로예요? 구십. 아니 이건 뭐 쉽겠지. <laughs> 몸이 안 풀려서. 오, 저 화면이 뜨네. 엄청 잘 보이는데 공이. 어, 아, 이거 멘트 한다고 지금? 자, 자, 제대로. 어, 놓쳤다. 아직 공이 엄청 잘 보이는데? 허팝이 공 던지면 딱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자, 간다! 으아! 자, 이번에 풀스윙. 오, 좀 빨라졌는데? 오! 그렇지. 자, 이제 제대로. 나 지금 하나도 못 쳤어. 멘붕인데? 어, 스쳤다, 스쳤다, 스쳤다. 감 왔어, 감 왔어. 와! 자, 백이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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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 발 맞았어. 여기 공이 안 보이는데, 지금부터는? 그냥 공 던지면 바로 쳐야 돼. 아, 아, 겁나가지고 몸이 뒤로 가니까 계속 헛스윙하네. 어, 겁만 안 먹으면 칠 수 있어. 공이 여기 가고 나서 내가 움직이는데, 이거? 자, 이번에 꼭 치자. 아, 맞췄어, 이제. 자, 한번 붙어서 쳐볼게요, 붙어서. 아, 어렵네, 이거. 번트! 잠시만, 번트도 어려운데? 아! 이제 몇 킬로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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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거 갑자기 확 빨라진 느낌인데? 우와! 잠시만, 공이 안 보여, 지금! 자, 짧게 잡고, 짧게 잡고. 아, 이게 아닌데? 야, 야구 선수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쳐? 오, 치긴 쳤어, 치긴 쳤어. 파울인데. 아, 올려줘. 백오십. 와, 야구 선수 대단하다. 야, 진짜 너무 겁나, 겁나, 겁나. 그동안 즐거웠어. 자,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한번 봐야겠다. 아, 무섭다. 와! 와! 일단 헛스윙 몇 번 좀 해야겠다. 과감하게. 좋아요. 뭐 지나갔나? 하나만 치자. 와!
예! 들어갔어, 들어갔어. 계속 치다 보니까 약간 겁이 이제 좀 줄었어, 줄었어. 칠 수 있겠어, 이제. <laughs> 자, 이제 최고 속도 백육십사. 가자, 가자. 감사했습니다. 아, 겁난다. 오호호호호호호. 이거 이제 던지자마자 공이 여기 와 있어, 여기. 자, 일단 멀리서 한번 헛스윙 한번 하고 시작하자. 자. 이거는 그냥 감으로 치는 거네, 진짜. 보이지가 않아. 오호호호호, 나타났어, 공이. 이거 데드볼 아니야, 데드볼? 무시하고 공을. 자, 만루고 투아웃에 쓰리볼에 이제 얘가 세 번 다 스트라이크 던진대요. 지금 노 스트라이크인데. 자, 자, 팔 안 떼고 칠게요. 오! 오! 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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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지. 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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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이게 백오십까지는 눈에 자세히 계속 하다 보면 보이는데 백육십은 아 진짜 무섭다, 무서워. 딱 눈에 보고 딱 치려고 하면 이미 늦어, 늦어. 몸 늦어. 투수가 공을 딱 던진다 그 시점에 이 공이 한 이쪽으로 오겠다 예측을 하고 그냥 휘둘러야 돼, 진짜 이게. 어쨌든 백육십이 쳐서 쳤어.